안녕하세요. 후이로 에스테틱 향원장입니다. 오늘은 로션 폴리싱에 대해서 세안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로션 폴리싱이 있습니다. 음, 처음에 캡을 열어서 따시게 되면은 이렇게 캡이 붙여져 있습니다. 이게 좀 단단하기 때문에 어, 칼로 좀 이렇게 십자가를 내셔서 하시거나 아니면 이쪽 여백으로 띄우셔서 음, 오픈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뚜껑을 다시 닫으시고요. 음, 세안을 한번 해볼 건데요. 웬만한 메이크업 같은 경우는 다 지워지기 때문에 너무 많은 양을 짤 필요는 없으십니다. 지금 한 요 정도? 요 정도만으로도 충분히 세안이 됩니다. 세안을 해볼 건데요. 음, 일단 요렇게 다 묻혀주시고 음, 이렇게 내 손가락으로만 사용을 하겠습니다. 너무 빡빡 문지르지 마시고요. 충분히 다 지워지기 때문에 내 손가락으로만 살살살 동글동글 하셔서 세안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코는 요 정도로 문질러 주시고요. 음, 이마까지도 이 정도 이제 문질러 주신 다음에 살짝 물을 묻혀서 유화작용으로 인해서 조금 더 롤링을 해줍니다. 물을 좀 더 묻혀주시고요. 이렇게 유화 자국이 일어납니다. 최대한 일 분이 넘어가지 않게 세안을 해주시는 거 좋으시고요. 저는 고객님들한테 지금 보여드리기 위해서 조금 천천히 하겠습니다. 한 번 더 물을 묻혀서 해주셔도 되시고요. 음, 이렇게 하시고 이제 물세안을 해주실 건데요. 물을 틀어 놓으신 상태에서 미온수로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너무 문지르지 마시고요. 열 번 정도 어프어프, 어프어프 낀져주는 세안을 해주실게요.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세안하시면서 비비시지 마시고요.
이렇게 해주시고 수건으로 이렇게 눌러만 주실게요. 수건으로도 너무 빡빡 문지르지는 마시고요. 이렇게 그냥 피신 상태에서 가볍게 눌러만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너무 지나친 세안 자체가 장벽을 손상시키기 때문에 음, 최대한 동글동글 내 손가락으로 이렇게 유화작용을 일으켜서 물이랑 같이 하셔서 이렇게 두 번 정도 해주시고요. 일 분이 넘어가지 않게 세안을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